자, 최재원 챔프, 챔프. 자, 오늘은 중턱에서 이 어, 남산 저 한라산 정상까지, 야, 우리 어르신들 부럽습니다. 예, 올라오셨다가 잠시 쉬고 계신 어른분들을 만났습니다. 자, 자, 안녕하십니까? 자, 안녕하세요.
아, 반갑습니다.
예, 우리 어르신, 저 고지가 여기서 앞으로 얼마나 더 올라가야 됩니까?
아, 그걸 확실히 잘 모르겠어요.
아, 아 그래요?
예.
야, 근데 체력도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. 야, 우리 사모님, 자, 두 분이서 건강을 또 유지하는 비결이 등산이라고 합니다. 이렇게 올라와서 최재원 챔프티비에 아, 저 시청해 주셔서, 아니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자, 항상 건강을 유지하시고요.
예, 예.
또 산행을 마음껏 즐기시고 마지막 삶, 삶이 건강하게 유지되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이 설악산 올라갔다가 내려오셨는데 이 좋은 점이 어떤 거가 있을까요?
아직 안 올라갔네.
지금 올라가고 있어요.
아, 지금 올라가고 계세요? 아, 저는 저 올라갔다 내려오신 줄 알고 <laughs> 저는 너무 부러워가지고 인터뷰를 좀 잠시 화면에 담아보는데, 아, 지금 올라가시는 중이랍니다.
파이팅입니다.
야, 힘드시니까 잠시 쉬엄쉬엄 올라가셔야 되겠죠.
예. 예, 예.
예, 저희 가족들은 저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, 저, 이 저희 가족들은 아주, 아, 자, 저 밑에 저, 저 지금 올라오고 지금 아주 지쳐가지고 아주 포기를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저희 가족들, 뭐 아들, 뭐 저희 집사람, 딸내미 아주 난리 났습니다. 뭐 지금 아, 전화가 왔네요. 예, 따님,
같이 가시 오셔야지.
아니,
예, 빨리 와요. 저, 저 밑에 있구만. 어, 빨리 와. 저 아버지 손, 빨리 와요. 예, 빨리 와. 아니야, 조금만 더 올라가면 정상이야. 빨리 와. 어, 어, 끊어. 우리 딸내미가, 예, 그 열 살짜리인데, 예,
좋네요.
열 살짜리가 여기까지 왔어?
예, 예, 열 살짜리인데 아주 씩씩합니다. 예, 그래서 예, 저희 아들하고 며느리 빨리빨리 와. 뭐 지금 장난하는 줄 알아? 자, 자, 아, 예, 또 화면에 이렇게 담겠습니다. 자, 아, 최재원 챔프. 야, 진짜 이 땀 흘려가면서 이 설악산을 올라오니까 기가 막힙니다. 여러분들도 방에서 괜히 바쁘다는 핑계로 그냥 쉬면은 그냥 누워서 갑니다. 예, 예, 움직이셔야 됩니다. 이렇게 예, 움직여야 또 그냥 예, 마지막 삶을 건강을 영위합니다. 자, 최재원 챔프 중턱에서 챔프! 아, 아, 감사합니다.
파이팅!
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예,
감사합니다.
아, 멋있다.
자, 예, 감사합니다.